光が差した綺麗な風景は夢に見ていた。
안녕하세요, 뮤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혼자 놀기 데이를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꼭 입고 나가고 싶어서 새로 산 코트가 있어요. 짠! 바로 이렇게 생긴 핑크퍼 케이프 코트인데요. 이렇게 케이프. <laughs> 이제 바로 나가면 되니까 오늘 코디 위에다가 이 코트 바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입어주면 이런 느낌인데 이제 이런 코트 포인트는 허리를 잡아서 핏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제가 리본 예쁘게 묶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보통 리본 묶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laughs> 묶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렇게 리본이 돌아가가지고 예쁘게 묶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죠. 근데 요거는 이렇게 제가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일단 길이가 다르면 안 되거든요. 요 길이를 먼저 맞춰주고 이렇게 맞춰주고 요 아래에 있는 애를 이렇게 한번 감아서 옆으로, 옆으로 보내줘요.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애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가지고 여기 틈이 있죠? 여기다가 얘를 보내줄 건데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고 그 다음에 길이를 좀 맞춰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돌아가지도 않고 예쁜 리본을 쉽게 묶을 수 있거든요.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한번 꽉 한번 해주고 이 밑에 있는 얘를 한 바퀴 감아서 옆으로 보내준다. 그리고 얘를 감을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감아주는데 여기 사이에 틈이 생기잖아요. 여기에 얘를 이렇게 잡아서 집어넣어줍니다. 그럼 끝이에요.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근데 이제 길이가 안 맞으니까 요거는 이렇게 거울 보시면서 어느 정도 길이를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리본 예쁘게 리본 모양까지 조절을 다 해주면은 짠! 돌아가지 않고 정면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예쁜 리본이 완성됩니다. 리본 예쁘게 묶는 방법들 중에서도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제일 쉽고 빠르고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벨트 달린 코트 입으실 때는 이 방법 한번 참고하셔서 리본 예쁘게 묶어보세요. 그럼 저는 이제 가방까지 이렇게 매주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사 층인가 봐요. 계단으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파우치인가 봐요. 이런 것도 있고. 귀여워. 핑크도 있다. 얘는 돼지, <laughs> 돼지인가 봐요. 얘네도 귀여운데 저는 얘가 갖고 싶거든요. 근데 이 오랑이는 품절인가 봐요. 오랑이 제일 귀여운데. 이게 너무 귀엽다. 크립토 기분. 너무 귀여운데? 먹어볼게요. 지금 아무것도 안 먹고 와서 약간 배고픈 상태예요. 음. 누텔라 바나나 토스트의 맛.
한 입. 지갑 있나? 너무 귀여운데? 저의 평소 스타일은 아니지만 귀엽다. 귀여운데? 코트가 실물이 훨씬 예쁜데 영상에는 막 잘 안 담기는 것 같아. 저기 있다. 좀 더 빨리 나왔어야 됐는데 생각보다 늦어졌어요. 여러분 이거 어때요? 잘 나왔죠? <laughs> 저 거기서 혼자 하는 게 없어가지고 막 셀카 찍고 놀았거든요. 이거 좀 마음에 듦, 이 영상.
안녕하세요. 저희가 브랜드 소개 간략히 도와드릴게요.
와, 너무 귀여운데?
저희 브랜드는 앞에 세 개는 케이크 크림 립 제품 이 층에서 만나볼 수 있는 베스트 상품이고요.
너무
여기 시작했습니다. 와! 와! <laughs> 그리고 오실 때 곰돌이 보셨죠?
와,
저희 뒤쪽 보시면.
너무 졸기. 저 오늘 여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옷을 입고 온 것 같아요.
귀엽다. 안녕. 어, 이것도 귀엽다. 근데 곰돌이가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우와, 섀도우예요, 여러분. 이거 약간 쿨 톤일. 아, 예쁘다. 이건 뭐지?
그니까 난 이거 약간 이거
어, 컨실러인가 보다. 구매 완료.
이게 후레쉬 터트린 게 더 나, 나,
난간 어, 잘 찍으시는데요? 네, 대박! 완전 잘 찍으신다.
맞아요, 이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우와.
감사합니다. 신기하다.
바로 알아봤어요.
네. 핑크? 이렇게 두 개 한번 입어볼게요. 이 위에다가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색깔이 이것도 그냥 바지 위에 입어볼게요. 어머나. <laughs> 어, 생각보다 귀여운데? 지금 살짝 안에 이너를 입고 입어가지고 조금 부해 보이긴 하는 것 같은데 귀여운데? 귀엽죠? 이 귀가 엄청 길어요.
Can I can I see your passport? Passport.
너무 귀엽다. 저 이거 마음에 들어요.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요.
입어보니까요?
네.
그쵸?
<laughs> 보는 것보다 입으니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것도 새로 나왔는데.
오! 우와. 이것도 이번에 나온 거예요?
네, 얼마 안 됐어요.
아.
제일 최근에 나온 거예요.
아. 아, 종류도 엄청 많아 보여요. 이거 귀여운데? 저 요거 갖고 싶어요. 이거 아니면 아예 이거. 어, 뭐야, 바로 나오네? 아, 뭐야! <laughs> 여러분, 이거 너무 원래 이게 좀 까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냅다 나와버렸어. 별로 갖고 싶지 않은 걸로. 아, 나 너무 허무해. 이게 뭐야. 아니, 좀 두근두근할 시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즘 가차는 다 이런가? 저 한 번 더 할게요. 아, 이것도 바로 나오거든요? 아, 잠깐만, 색깔이 똑같은데? 아, 뭐야! <laughs> 아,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아, 짜증나. 이거 뭐야. 저 너무 슬퍼요. 아, 근데 저 진짜 원래 가차 잘 안 하거든요? 오늘 무슨 바람이 부른 건지. 이거예요, 이거. 심지어 이거 말고는 하고 싶은 것도 없어요. 산리오도 없고, 어, 블루록이당. 근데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애가 없어요. 여기는 제가 성수 올 때마다 항상 들리는 소품샵인데요. 이 층 에고쇼룸이에요.
어, 얘도 예쁘다. 어, 부숭부숭한 재질. 얘 예쁜데요? 우와, 주얼펫 있어요. 루비다. 저 요즘 주얼펫 좀 좋아하거든요. 루비 가방인가 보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 귀여워. 이런 거. 저는 얘만 안 나오면 될 것 같거든요. 얘랑 얘면 좋은데, 아, 얘 나오면 어떡하지? 아, 뭔가 파란 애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까 완전 망해가지고 여기서 약간 만회. 아, 왜 이렇게 안 돼? 어, 노란색인데?
아, 너무 귀엽잖아.
그 딱 봐도 얘 다음에 별로인 게 얘잖아요. 얘네 둘 빼고 속눈썹도 있고 예쁜데 뭐 제가 좋아하는 색도 아니고 저의 추구미 색도 아닌데. 아, 나 진짜 가차하면 안 되겠다. 오늘 한 번 더 느꼈어요. 약간 물기 같기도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늦잠 자고 오늘 늦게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좀 늦어졌거든요. 그래서 웨이팅이 있으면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제발 웨이팅 없어라.
이게 막 술 마시러 가고 이런 적이 몇 번 있거든요, 최근에. 두 시에 술 마시러 간다거나 같이? 아, 이건 망인 게 아닐까. 아무튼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고 대리님이 남자거든요. 근데 대표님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아, 나 아, 이거 소품인가요?
아까
아, 그렇구나.
다들 다들 끼고 찍길래.
정말요? 아, 너무 잘 찍으시는데요? 대박. 뮤코라고 치면 나오는데. 어, 맞아요. 어, 정말요? 감사해요. <laughs> 어, 완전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네.
보내주시면.
어, 보내드릴까요? 어, 저 혹시 보정해서 보내도 될까요? 보정해서. 짠! 저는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어떤 거 구매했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플라워노즈 팝업에서 구매했던 화장품인데 저는 딱 두 가지 구매했고요. 먼저 짠! 요 파우더 키링이랑 이렇게 생긴 리퀴드 타입 블러셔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중국 가격이랑 개당 만 원씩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게 약간 쌓이고 쌓이면 되게 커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달 정도 뒤에 상하이 가니까 거기서 여러 개 사오려고 일단 두 개만 샀고요. 그리고 약간 이벤트 같은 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 곰돌이 헤어클립도 받았고 요거는 퍼프입니다. 제가 아까 슬쩍 봤거든요. 근데 약간 애기 궁뎅이 퍼프? 그런 느낌의 퐁실퐁실한 퍼프예요. 이렇게 하트 모양 두 가지. 또 그리고 이게 근데 좀 비쌌거든요. 사만 삼천 원이어가지고 어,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물을 보니까 그냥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가방에 저도 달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짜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진짜 이거 가방에다가 이렇게 쏙 달면은 얼마나 예쁘고 귀여울까요?
그리고 이 블러셔는 이렇게 생겼고 얘는 완전 딸기우유 컬러였어요. 약간 이런 색입니다. 진짜 엄청 촉촉해요. 이런 딸기우유 색깔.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짜잔! 저 이 원피스 샀어요. 예! <laughs> 그 무신사에 얼마 전에 베메클 입점했잖아요. 제가 좀 할인 쿠폰 같은 게 많아가지고 비교적 저렴하게 잘 샀고요. 이렇게 귀여운 핀까지 세트로 잘 구매했습니다. 원래 제가 이 원피스 라인에는 관심이 없었잖아요. 히메갸루 무드가 강하다고 생각이 돼서 저한테 안 어울릴 줄 알고 아예 입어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요거는 한국 팝업에서 그냥 이렇게 슬쩍 대봤을 때 어, 은근 괜찮은 거예요. 마침 여행도 가고 하니까 좀 화려하고 예쁘게 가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입어보니까 너무 예뻐요. 짠! 이런 느낌의 원피스인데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완전 오네갸루스럽고 귀여운 쇼츠도 하나 샀는데요. 짜잔! 바로 요 팬츠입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여러분. 꺄! 바로 이렇게 생긴 쇼츠인데요. 딱 이렇게만 봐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블랙이나 데님 쇼츠는 많아도 제가 화이트 컬러가 없어가지고 되게 애타게 찾았었거든요. 요거는 이제 빈티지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이제 나중에 브이로그에서 착용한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